자, 이제 PerPageNum에 대한 것을 쓰려고 그러는데 데이터가 좀 많아야 돼요. 그래서 데이터를 두 배로 돌리는 query가 있습니다. 그냥 insert into board, number, title, content, writer, password가 기본으로 입력해야 될 거고요. insert 할 때 샘플 데이터 넣을 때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했죠. 그 넘버는 sequence number로 하시면 되고요. 타이틀은 불러와서 select 불러와서 타이틀을 여기 집어넣고 content도 불러와서 writer 패스워드를 전부 다 불러와서 보드에서 불러와서 가져옵니다. 만약에 제게 12개가 있었잖아요. 12개 불러오면서 sequence number를 새로운 걸 붙이고 12개를 insert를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24개가 돼요. 그 다음에 24개에서 한 번 더 실행하면 이 48개. 그래서 계속 두 배씩 늘어나요. 예. 100개 이상 만드시고요. commit 맨 마지막에 시켜주세요. 시켜주시면 저희가 이제 게시판에 10개씩 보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이제 그 리스트, 게시판 리스트를 클릭해 보면 이렇게 이제 페이지가 10개 맨 마지막 페이지로 가시면 여기가 이제 38개, 39개 페이지가 됐네요. 네. 그럼 더 많이 늘어난 것 같아. 예. 됐죠? 이렇게 늘어났다. 그럼 이제 지금 한 페이지에 10개씩 보이라고 시켜놨거든요. 그래서 지금 testing 할 거는 per page num에 대한 testing을 할 거예요. Per page num. 한 페이지당 보여주는 데이터의 개수. 아시겠죠? 이렇게 개수를 가지고 저희가 이제 처리하는 프로그램을 짜보려고 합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select로 이 데이터를 이렇게 가져와서 처리를 하고요. select에서 클릭을 했을 때 데이터가 넘어가서 처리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죠. 이게 한 페이지당 데이터의 개수가 바뀌면 페이지는 몇 페이지로 와야 될까요? 제가 지금 이제 만약에 10페이지로 갔어요. 가 있는데 얘가 이제 한 페이지는 10개 보이잖아요. 근데 15개 보이라고 시켰어요. 그럼 페이지는 몇 페이지로 가야 될까요? 페이지는 1페이지입니다. 1페이지. 시스템에 10개인데 15개로 하면 페이지 자체도 바뀌죠? 전체 페이지 자체가 바뀌잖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 페이지를 유지시킬 수가 없어요. 1페이지로 무조건 보냅니다. 검색은 유지해야 될까요? 유지하지 않아야 될까요? 유지해야 됩니다. 검색은. 검색한 내용이 그 페이지 데이터 개수 보이는 것만 다를 뿐이고 거기 되는 게 검색은 유지가 돼야 되고 페이지는 1페이지. 아시겠죠? 그리고 PerPageNum이 바뀌어서 넘어가야 한다. 이런 얘기예요. 제가 하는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거를 누가 정해요? 그냥 개발하는 사람이 정해요. 또는 개발해달라고 요청하는 사람이 이거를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라고 하면 거기 그대로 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제가 만약에 데이터를 25개를 보이게 했는데 제가 10페이지를 가고 있어요. 그런데 걔를 이제 10개로 보이면 걔 페이지가 늘어나죠. 그래서 보여주는 페이지가 다른데 내가 보고 있는 정보랑 다른 페이지를 보고 있는 거예요. 결국. 10페이지를 똑같은 10페이지를 보게 되면. 아시겠죠? 이해되시나요?
그런데 내가 지금 10페이지, 그 한 개 10개짜리를 보고 있는데요. 제가 이제 페이지가 11개짜리예요. 근데 이제 지금 10페이지를 보고 있어요. 아시겠죠? 그런데 25개씩 줄여버렸어요. 그러면은 페이지가 더 줄어가지고 7페이지, 6페이지는 7페이지밖에 안 돼요. 그럼 10페이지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데이터가 아무것도 없는 데이터가 나오게 됩니다. 이해되세요? 그래서 페이지를 1페이지로 보내는 거예요. 1페이지로 보내서 처리하는 게 맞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이제 실질적으로 개발해놓고 그 구집이 이제 페이지를 유지시켜 달라고 하면 유지시켜서 testing 해주면 됩니다. Testing 해주면 아, 이게 데이터가 안 나오는 페이지가 내가 원하는 이게 보여주는 페이지가 이게 아닌데, 아닌데 라는 걸 느끼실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1페이지로 가야 하는구나. PerPageNum을 바꾸면 1페이지로 보내버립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검색은 유지를 합니다. 그러니까 검색을 유지해서 써야 되기 때문에 전체 이겁니다. 요거. 지금 요 폼 안에다가 저희가 만드는 거예요. 요 폼 안에다가. 폼 안에다가 전체를 넘기면 그 검색이 유지가 됩니다. 이해되시겠어요? 그래서 PerPageNum이라는 것을 여기다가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 뒤에 지금 여기 뒤에다가 이렇게 PerPageNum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그 한 페이지당 보여지는 개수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가 한 개 이제 짜려고 합니다. 이해되시겠죠? 짜려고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지금 보여지는 요 검색을 좀 줄이셔야 돼요. 줄여서 칸을 좀 줄여가지고 여기 한 여기 3분의 1 등분 해가지고 줄이신 다음에 뒤에 PerPageNum을 좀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 준다 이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일반 게시판에 보면 이렇게 이제 검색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이제 PerPageNum rows slash page 한 페이지당 줄의 개수입니다. 이해되시겠죠? 데이터 개수. 그래서 요거를 10에서 15로 바꾸면 이렇게 15개 가지고 1페이지로 진행하는 거죠. 1페이지로 가서 처리해야 된다. 그래서 여기 바꿀 때마다 이제 이게 이렇게 바뀌어 가지고 데이터 1페이지로 넘기고 제가 이제 한 9페이지나 10페이지 갔을 때 데이터를 바뀌면 이제 한 페이지당 보여주는 개수를 바뀌면 1페이지로 돌아가고 PerPageNum은 25로 가게 만든다. 이렇게. 되시겠죠? 요거를 구현해 보자 이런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되셨나요? 쉽게 가시려면 요거를 이제 저희가 F12 누르셔가지고 그 화살표 누르시고요. 지금 요거 어떻게 소스를 짰지? 클릭하시고요. 그러면 페이지가 나옵니다. 요거 div 이렇게 요거 복사하시는 거예요. PerPageNum에 해당되는 걸 복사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요게 이제 1번 안 아시겠죠? 그 2번 안은 요 Bootstrap 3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Bootstrap 4에 해당되는 것을 찾아가는 거죠. 저희가 W3 Schools의 Bootstrap 4 찾아가세요.
거기 찾아가시고요. 그 다음에 그 칸을 나누는 게 grid라고 얘기합니다. Grid. 저희가 여기 보시면 이제 started, get started 이게 나오시고 grid 여기 있네요. Grid basic 하나 둘 셋 네 번째 grid basic 칸을 나눠 가지고 쓸 수 있다. 칸을 나눌 때 총 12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전부 더해서 12, 12 정도 되고요. 검색을 한 요 정도, 요 정도, 한 요 정도 3분의 1 정도 넣고 그 다음에 나머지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그 저희가 여기 PerPageNum에 해당되는 것을 넣자. 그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계획을 세워서 할 거다. 그러면 요까지가 얼마예요? 8. 전부 다 해서 여기 4 더하기 4 해가지고 8입니다. 여기가 칸을 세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칸 되시겠죠? 8. 그 나머지가 얼마예요? 4. 얘를 8로 하고요. 얘를 4로 하는 거로 구성을 해서 만듭니다. 더해서. 이해되시겠죠? 총 더해서 몇으로 나눌 수 있다? 12로 나눈다. 12. 12로 나눠서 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쓴다 이거죠. Column 다시 8, column 다시 4. 그러면 이제 나눠진다 이런 얘기예요. 되시겠죠? 소스 보세요. 소스. 나눌 때 여기 row로 만드시고요. Row로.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들면 똑같이 나눠라 이런 뜻이 돼요. 똑같이 두 칸으로 나누고 똑같이 세 칸으로 나누고 별표를 치시면 이해되시죠? 근데 저희가 이제 나눌 때 숫자를 써요. 직접 이렇게 직접 숫자를 써가지고 사용하시면 여기 3, 3, 3 더해서 12, 더해서 12로 만든다 이런 얘기고요. 저희가 그 3등분에서 여기 앞에 게 여기 SM이 small입니다. Small. 이제 작은 해상도로 봤을 때 보통 MD를 많이 사용하는데 MD, SM 말고 MD, middle, 중간 정도 해상도로 많이 씁니다. Row를 한 개 만드는구나. 클래스로 row를 한 개 만들어 주시고요. 되시겠죠? 그 row에 해당되는 거 앞에다가 이렇게 요거 있네요. 거꾸로 쓰시면 돼요. 이거 앞에 8, 검색이 8, 뒤에가 4. 되셨나요? 되시겠죠? 이거 딱 보시고, 예. 요거 지금 여기 앞에가 4, 여기 뒤에가 8입니다. 근데 우리는 검색이 앞에 거꾸로 왔다 갔다 거꾸로니까 뒤로 왔다 갔다 하시면 되고, 이제 해상도는 MD 정도로 진행을 할 거다. Middle 정도에 해당되는. 아시겠죠? 예, 지금 small 아니고. 자, 이제 요 div를 복사하게 하겠습니다. 복사. 복사해 주세요. 예. 여기 검색하는 list.jsp 검색해 가세요. 검색하는 div, 검색하는 div가 여기 있습니다. 검색하는 div input 해가지고 사용했는데 여기 input 태그 쭉 쓰면서 Div prepend 여기 있네요. input group 이렇게 써가지고 한 개 썼고요. 여기 검색이 div를 한 개 묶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묶어서 사용하고 계시고 폼 태그 안에 input 태그를 이렇게 hidden으로 붙인 게 있으시고 div를 한 개 만들었는데 요 사이에다가 붙여넣기 좀 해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구성이에요. 구성. 구성이 됩니다. 한 줄이고요. 한 줄. 한 줄. 폼 태그 안에 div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한 줄에 이게 한 줄에 여기가 SM으로 안 쓰고 MD로 쓰게 됐습니다. MD. MD 그 다음에 8. 앞에가 8. 검색하는데 뒤에가 4. 그 뒤에가 4. 그 앞에도 MD입니다. Mid row MD. 이게 줄어들면 이게 한 줄, 두 줄이 됩니다. 이게 여기가 한 줄, 그 다음에 여기가 두 줄. 이렇게 되세요. 줄어들면. 되시겠죠? 되셨나요? 여기 되시고요. 그 여기 점 다음에 이렇게 쓴 데가 여기가 이제 검색, 키와 검색이 들어갈 자리입니다. 여기가 div 써져 있는 게 여기 row에 해당되는 게 저희가 뭘 집어넣는다고요? 키하고 예, word. 여기가 key and word. Word 자리입니다. Word의 시작. 에 해당이 되고요. 여기가 그 밑에 있는 게 PerPageNum의 시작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 밑에 이렇게 써져 있는 게 이건 4인데 이것도 나중에 지울 거예요. 지워서 엔터 쳐가지고 여기다 집어넣을 건데 여기가 PerPageNum. 여기는 예, 끝입니다. 얘는 word의 끝이 되고요. 예, 끝이 됩니다. 됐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PerPageNum을 세팅하는 여기 시작이 됩니다. 엔터 쳐드릴게요. 여기 key and word가 아니라 이제 PerPageNum. PerPageNum 맨 시작. 넘길 때 키하고 word만 넘기면 되는 게 아니라 키하고 word, 그때 PerPageNum까지 같이 넘어가는 거죠. PerPageNum이 계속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넘기셔야 돼요. 이게 시작이 되고요. 끝은 여기가 이제 끝이 됩니다. 끝. 이게 이제 끝. 끝이 되는 거죠. 이게 한 줄입니다. 한 줄. 이게 row죠, row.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검색이 지금 여기가 검색이라고 썼어요. 검색 태그가 시작 부분입니다. 이거는 맞고요. 그 키하고 word 있는 부분은 밑에 작성한 게 키하고 word입니다. 지금 여기 div에서 input group으로 만든 거 있죠? 이해되시죠? 그리고 여기 키하고 word예요. 그래서 input group으로 만들어져 있는 게 여기서부터 여기 이제 저희가 key word, word를 하고 그 다음에 그 버튼을 눌러서 사용하는 거. 폼 태그 div 사이 여기까지가 지금 현재 그 키하고 word 부분입니다. 되시겠죠? 그래서 여기를 컨트롤 슬래시 폼까지 전까지 컨트롤 X 누르시고요. 여기 어디다 집어넣냐면 이쪽에 이제 키하고 word의 부분입니다. 시작하고 끝나는 부분 사이에다가 붙여넣기 이렇게 집어넣어 주시고요. 사이에 들어갔는데 너무 앞으로 나와 있네요. 들여쓰기 좀 해주세요. 들여쓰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예, 사용해 주세요. 그럼 여기 안에 키하고 word가 여기 안에 들어가 있다. 여기 키고요. 그 다음에 여기 word입니다. Input 태그. 그 다음 버튼이 같이 들어가 있어요.
이해되시겠죠? 커튼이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div 한 개 더 잡았고요. div인데 md4로 잡혀 있습니다. 이렇게 쓰시고 그 다음에 이제 작성을 했으니까 일반 게시판에 어떻게 보이지? 라는 것을 이제 한번 보셔야 되는데 웹짱의 일반 게시판에서 새로 고침 한번 해주시는 거예요. 하시면 여기가 줄어들어요. 요게 이제 그 8만큼 잡힌 거고요. 뒤에가 4만큼 잡혀 있는 거예요. 되시겠죠? 자, 이제 그 여기 PerPageNum을 끼워 넣기를 하셔야 되는데 얘도 디자인을 잘 찾아야 돼요. 잘 찾기만 하면은 그 80%, 7, 80%는 해결한 거예요. 해결하신 거라서 아시겠죠? 그래서 <laughs> 디자인 찾기가 쉽나? <laughs> 선생님이 찾으라 그러니까 찾긴 하는데, 그죠? 그래서 이제 select 태그라서 select 태그 중에서 저희가 그 forms, inputs 밑에 select 태그는 inputs 아래 보시면 되는데 여기 밑으로 내리는 게 있긴 해요. 이렇게 이제 select 태그 이제 pull-down 메뉴로 쓸 거라서 그러면 이제 저희가 밑으로 내려서 씁시다 이렇게 이제 사용해서 요거죠. 요거 씁시다 이런 게 있으시고요. 이게 아니고 그 여기 input groups 디자인 중에서 이 per form은 여기 앞에 있는 걸 쓸 거라서 prepend의 text, group text 해가지고 여기다 쓰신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그 page slash rows slash per 이게 페이지당 그렇게 수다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 여기에다가 이제 그 select 태그나 이런 걸 써가지고 이쪽에서 select 태그로 밑으로 내릴 수 있도록 만들어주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만들 건데 저희가 조금 더 그래서 여기 이제 분할해서 나오게 만드는 거는 여기입니다. 이렇게 분할해서 나오게 만드는 거 이렇게 그룹 텍스트를 많이 쓰면은 이제 거기에 맞춰서 분할해서도 나온다 이렇게 돼 있으시고 저희는 이거 쓸 게 아니라서 밑으로 내리는 거 이렇게 밑으로 내리는 걸 사용해서 얘는 앵커 태그인데 div 앵커 태그를 썼네요. 앵커 태그 썼는데 여기 drop item 뭐 이렇게 써가지고 사용하거나 이제 select 태그 drop의 옵션으로 쓴 걸 이제 drop item 써가지고 이제 사용하시면 구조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해요. 들긴 하고요. 그 select 태그를 만들 거라서 뭐 custom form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그 조금 더 이렇게 모바일에 가깝도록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하는 이런 게 됩니다. 아, 이런 것도 지원을 하고 있어요. 이제 여러 가지 봤는데 저희가 select 클릭하시면 이렇게 바꿔서 사용할 수 있는 여기 select 있네요. 카드 select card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폼인데 select card로 만들어서 밑으로 내려 가지고 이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게 있네요. 그 select card 정도 한번 만들어서 해볼까요? 여기 만들어서 써보거나 그 여기 크기, 카드의 크기 이렇게 해서 사용할 수 있거나 그 디자인이 잘 잡히나 한번 볼게요. 이제 보시고 맨 처음에 디자인은 저희 W3 Schools에 있는 것 중에서 예, 우리가 닫아버렸네요. 네. 맨 처음에 디자인한 것은 input groups에서 여기 골뱅이 한 다음에 여기다 밑에다 쓰는 거 요걸 한번 잡아볼 거예요. div에서 이게 앞에 있는 거 보니까 여기 요 부분이잖아요. div 여기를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하실 겁니다. 예, 요 디자인이 비슷해 보여요. 그래서 복사하시고요. 여기 분할해서 하는 게 비슷하다 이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붙여넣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붙여넣기. 그래서 들여쓰기를 좀 해서 이렇게 맞춰주시고요. 됐죠? 여기가 이제 저희 그룹 텍스트가 저희가 row 줄인데요. 줄. Rows 줄의 개수 슬래시 페이지 페이지의 줄의 개수입니다. 이렇게 써가지고 사용을 하고요. input 태그 대신에 select를 쓸 거예요. Select. 이해되시겠죠? Select를 쓸 건데 이것도 이제 저희가 찾아서 쓴 거, 저희 찾아서 쓴 거 디자인 이제 열심히 찾아온 것 중에서 이 custom, 그 custom forms 밑에 보시니까 이제 그 pull-down 메뉴로 작성할 수 있는 게 여기 이렇게 해서 카드가 있네요. Select 태그 여기 있는 거를 복사하셔가지고 select 복사하셔서 여기다가 이제 집어넣기를 하자. Input 태그 대신에 집어넣기를 하자. 그리고 이렇게 쓰자. 이렇게 select 저장했습니다. 어떻게 나온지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이 좀 적당한지 안 적당한지. 그래서 여기서 저희가 이제 게시판 보드, 예, 여기서 새로 고침 한번 해보시는 거죠. 새로 고침 한번 해보시면 이렇게 나온다. 예, 이렇게. 근데 이게 숫자 크지 않기 때문에 여기 너비를 좀 줄이시면 돼요. 줄여가지고 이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되셨나요? 적당하네요. 이 정도 아주 적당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 제가 디자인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듭니다. 선택한 디자인 중에서. 자, 이 동작시키는 건 나중에 하시고요. 이 정도 하시고 이제 select에도 name이 필요하세요. Name 이렇게 써서 name equal로 얘가 per page num이죠. Per page num으로 넘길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 selected 지우세요. Selected는 지우시고 됐죠? 지우시고 그 다음에 여기 안에 있는 여기에다가 그 맨 처음에는 10 이러고 이 데이터가 넘어갑니다. Values는 여기 보여지는 거와 values가 같으면 그냥 values 쓰시면 돼요. 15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20 여기 지우시고 그 밑에 있는 거는 20 20으로 이제 쓸 거고요. 20. 그 옵션 태그 안에다가 데이터를 집어넣는 거예요. 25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옵션 태그 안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으세요. 됐죠? 집어넣으셔서 사용하시면 얘가 좀 길이가 클 거예요. 이제 보시면 저희가 이렇게 쓰시고 이제 새로 고침하시면 저희가 이제 이렇게 custom에서 밑으로 내려서 이렇게 이제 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는 거죠. 되시겠죠? 예, 돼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그 per page num은 name인데 저희가 화면상 아이디를 이용해서 컨트롤한다. 그래서 per page num. 그 name은 넘어갈 때 얘기고요. 아이디는 이제 저희가 데이터 세팅하거나 할 때 사용하는 거죠. 이해되시겠죠? 사용하는 거라서 이렇게 쓰시면 되고 이제 위로 올라갑니다. 위로 올라가시면 이제 데이터 세팅하는 거 계속 유지가 돼야 되는데 데이터 세팅하는 것에 해당되는 건 per page num에 따라서 이제 데이터 세팅하는 건데 여기입니다. 그 데이터 세팅하는 거 키에서 데이터 세팅하는 거랑 똑같으세요. 키 아시겠죠? 이거 복사 붙여넣기 하시고 키뿐만 아니라 저희가 뭐를 이제 데이터 세팅하냐면 per page num, 지금 per page num에 대한 데이터 세팅을 할 거예요. Per page num에 대한 데이터 세팅. 그 아이디니까 샵 다음에 per page num 쓰는 거 아시죠? 여기다가 per page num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고 value에다가 empty 비어 있으면 이제 키는 아니고 per page num은 계산해서 나오니까 그냥 per page num empty 비어 있다 이런 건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그 넘어오면 바로 기본값이 세팅이 되죠. 아시겠죠? 10으로 세팅이 되니까 여기다가 이제 그냥 이제 여기다가 per page num이라고 써주세요. 이렇게 per page num이라고 기본값 10이 세팅됩니다. 아무것도 없으면. 되시겠죠? 이렇게 이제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지금은 현재 per page num에 해당되는 게 여기 새로 고침을 해보세요. 새로 고침을 하시면 얘가 10이 됩니다. 10이 되시고 per page num을 고쳐보세요. 고쳐서 지금 이제 그 20으로 20 있습니다. 10, 15, 20, 25가 있어요. 20으로 고치고 엔터 치시면 여기 이제 20으로 바뀌면서 데이터가 20개가 이렇게 표시가 되세요. 20개. 되시겠죠? 20개가 표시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맞춰서 이제 뭔가 표시가 된다. 근데 요게 지금 동작하는 건 아니고요. 여기 강제적으로 우리가 세팅해서 디자인을 보고 있는 거예요. 아, 바뀌는구나. 그래서 이제 세팅이 되고 있구나. 이런 걸 보고 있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해서 세팅이 되는 걸로 일단 디자인을 만들었어요. 예, 잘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처리는 to be continue.